사랑, 죄를 잘못을 인정하라. 무슨 잘못을 했지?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열어주시려. 나가고 싶다. 어허, 주인을 물고 깨물고 느끼고, 어, 감옥을 움직이지 말거라. 물고 뜯고 질기고 했다. 오빠 살이 다 까졌어. 잘못을 인정했냐? 인정했다. 나 나오고 싶다. 알았다. 잘못을 인정했다면. 그리고 이 불법 장난감, 불법 장난감도 갖고 놀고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 줄 아나? 어? 얼마나 위험한 건 줄 아나? 이 불법 장난감이 얼마나 위험한 줄 알아? 모릅니다. 바보 고양이라서 모르겠지. 그 오빠 봐! 앞으로 그런 잘못 하지 말도록. 알았습니다.